나머지 정리 이어서 갑니다. 연습 좀 해봤니? 어렵지 않아. 간단하게 보면 돼요. 자, 이 유형도 지금 방금 연습했던 거를 그대로 이어서 가는 거예요. 자, fx식이 쫙 주어져 있습니다. 막 x 빼기로 나누면 나머지가 5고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2고, 그러면 과연 fx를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야? 물어봤죠? 봐봐. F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 물어봤지? 그럼 x에 뭐 대입하라고? 빨리 대답해야지. 다 들려. 오케이. 얘 0으로 만드는 x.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라고. 즉, 이 나머지는 뭘 구하는 거다? f-1을 구하라는 문제인 거야. 이게 어렵냐고. 그 f-1을 구하려고 보니까 fx식이 뭔가 불안정하네. 왜 a하고 b를 구해야 돼요? 미지수가 두 개지? 미지수 두 개야. 그럼 식이 두 개 필요한데 식이 두 개가 딱 덩그러니 주어져 있잖아. 아니, 대놓고 주어지는 문제예요. 자, 얘도 보자고. 얘도. 자, 야, x 빼기로 나눈 나머지가 5래. 그럼 x에 뭐 넣었겠어? 그렇지. 1을 넣겠지. x에 1을 넣겠죠. 1을 집어넣으면 뭐야? a에 빼기 3 더하기 b 더하기 4가 되지? 얘가 5라고. 그 다음에 얘는 아니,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니까 x에 뭐 넣어라? 뭐 넣어라? 마이너스 2라고. F에다 빼기 2가 들어가면 빼기 2가 들어가면 쭉쭉쭉 되니까 16에 a가 되고 마이너스에 4, 3, 12가 되고 마이너스 뭐야? 2b가 되고 더하기 4가 되는데 이게 뭐라고? 나머지가 2라고. 식이 좀 길죠? 자, 이거 두 개 연립해서 뿅뿅 해주면 a, b가 나올 거 아니야. 어? 계산은 너희들이 하시고요. A가 나오고 B가 나온 거 여기다 각각 대입해준 다음에 f-1을 구하면 그게 답입니다. 어렵지 않아. 나머지 정리 별거 아니에요. X 빼기로 나누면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고? x에 1을 대입하고 x 플러스 2로 나머지 어떻게 구한다고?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그게 나머지가 된다. 나머지 정리 쭉쭉 이어갑니다. 그 밑에 유제 푸시고 다음 유형으로 고고!